사람을 만날 때 그럴듯하게 말을 꾸미는 이에게 마음이 끌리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이치일지 모릅니다. 듣기 좋은 말은 우리의 귀를 즐겁게 하고 희망찬 앞날을 막연하게나마 그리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마음은 본래 긍정적인 것을 추구하고 희망을 먹고 자라기에 미래에 대한 아름다운 청사진을 제시하는 언변에 쉽게 무장해제되곤 합니다. 허나 평생의 가르침에 따르면 바로 그 순간이 가장 신중하게 상대를 살펴야 할 때입니다. 저는 한평생 수많은 종류의 인간 군상을 겪으며 관계의 본질을 꿰뚫어 보고자 노력했고, 그 뼈아픈 경험을 통해 말이 행동을 앞지르는 자가 얼마나 위험한지를 끊임없이 경고해왔습니다. 저는 인간의 수많은 덕목 중에서도 언행일치를 으뜸으로 여깁니다. 언행일치란 말 그대로 자신이 내뱉은 말과 실제 행동이 하나로 들어맞는 것을 뜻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정직함이라는 덕목을 넘어 한 인간의 인격과 삶 전체를 굳건히 지탱하는 기둥과 같습니다. 만약 이 기둥이 애초부터 부실하다면 그 위에 아무리 화려한 신뢰의 집을 지으려 한들 작은 시련에도 모래성처럼 허물어지고 말 것입니다. 말만 번지르르하게 앞세우는 사람은 바로 이 가장 중요한 기둥이 속부터 썩어 있는 사람과 같습니다. 그들은 실천할 구체적인 능력이나 그것을 끝까지 밀어붙일 의지조차 없이 오로지 순간의 이익이나 상대방의 환심을 사려는 목적으로 온갖 감미로운 약속들을 너무나도 쉽게 내뱉습니다. 이러한 행태는 처음에는 아주 사소하고 대수롭지 않은 것에서부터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조만간 꼭 식사를 함께하자고 정답게 말해놓고는 아무런 기별이 없거나 아주 작은 도움을 주겠다고 굳게 약조하고는 까맣게 잊어버리는 식입니다. 이런 일을 겪는 입장에서는 잠깐 서운한 마음이 들기는 하겠지만 바쁜 세상사에 그럴 수도 있다고 너그럽게 여기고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허나 진짜 문제는 이런 행동이 습관처럼 되풀이될 때 생겨납니다. 그 사람은 약속을 저버리는 것에 점차 무감각해지고 자신이 하는 말의 무게를 스스로 한없이 가볍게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말은 더 이상 현실의 뿌리를 내리지 못한 채 공중을 떠돌고 단지 듣는 이의 귀를 즐겁게 하기 위한 공허한 소리의 나열로 전락하고 맙니다. 저는 이를 두고 실천이 따르지 않는 말은 텅 빈 골짜기에서 울리는 메아리와 같아서 아무런 실질적인 가치가 없다고 했습니다. 소리는 분명히 있는 것 같지만 그 실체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과 깊은 관계를 맺는 것은 결국 실체가 없는 허상을 좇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이 내뱉는 달콤한 말에 잠시 기분이 좋아지고 무언가 이루어질 것 같은 희망에 부풀 수는 있겠으나 결국 마지막에 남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그 헛되고 공허한 약속을 굳게 믿고 자신의 소중한 시간과 귀한 노력을 들인 사람만 깊은 실망의 늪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게 될 뿐입니다. 이러한 제 생각은 제가 평생을 바쳐 연구했던 실학의 정신과도 깊이 맞닿아 있습니다. 실학이란 책상에 앉아 탁상공론만 하는 학문이 아니라 실제 백성들의 생활에 보탬이 되고 나라의 살림을 나아지게 하는 실용적인 학문이어야 합니다. 사람의 말과 행동도 이와 같습니다. 아무리 멋지고 훌륭한 이상과 계획을 말한다고 해도 그것이 구체적인 행동으로 옮겨져 현실에서 단 하나의 작은 변화라도 이루어내지 못한다면 도대체 무슨 쓸모가 있겠습니까? 따라서 말만 앞세우고 실천하지 않는 자야말로 실학의 정신에 정면으로 반하는 가장 멀리해야 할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언행이 일치하지 않는 사람과 더불어 반드시 피하고 경계해야 할 또 다른 부류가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이익과 유불리에 따라 사람을 대하는 태도를 손바닥 뒤집듯 바꾸는 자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매우 사교적이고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으나 그 내면에는 아주 차갑고 날카로운 계산기만이 자리 잡고 있을 뿐입니다. 제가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긴 가치는 바로 성실하고 진실된 마음, 즉 성입니다. 성이란 꾸밈이나 거짓이 없이 사람과 사물을 대하는 순수하고 한결같은 태도이며 모든 인간관계의 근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성이 결여된 관계는 마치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아서 작은 시련의 바람에도 너무나 쉽게 무너져 내린다고 보았습니다. 이익에 따라 태도를 바꾸는 사람은 바로 이 성이라는 가치가 결정적으로 결여된 사람입니다. 그들에게 타인은 더불어 교감하고 마음을 나누는 동등한 인격체가 아니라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이용하는 도구나 잠시 거쳐가는 수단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행동은 매우 특징적인 양상을 보입니다. 예를 들어 그대가 그들에게 어떤 식으로든 도움이 될 때, 즉 그대가 높은 지위에 있거나 그들이 필요로 하는 재물이나 능력을 가지고 있을 때 그들은 세상에 다시 없을 친한 벗처럼 행동합니다. 얼굴에는 늘 따뜻한 미소를 머금고 그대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귀를 기울이며 마치 자신의 일인 양 깊이 공감하는 척합니다. 심지어 그대를 위해서라면 자신의 소중한 것마저도 희생할 수 있는 것처럼 말하며 어떻게든 환심을 사려고 애씁니다.
그들의 이러한 행동은 매우 계산적이고 교묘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진심을 의심하지 못하고 쉽게 마음의 빗장을 열게 됩니다. 허나 상황이 바뀌어 그대가 더는 그들에게 아무런 이익을 줄 수 없게 되면 그들의 태도는 놀라울 정도로 차갑게 변합니다. 어제까지 그토록 다정했던 얼굴은 언제 그랬냐는 듯 무표정하게 굳어지고 뜨겁게 오가던 연락은 차츰 뜸해지다가 이내 완전히 끊어지고 맙니다. 그들은 그대가 인생의 어려움에 처했을 때 가장 먼저 등을 돌리고 외면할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머릿속에는 오직 손익에 대한 계산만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그대는 더 이상 이용 가치가 없는 존재이므로 관계를 지속하는 것 자체가 불필요한 비용과 시간의 낭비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저는 이러한 사람을 가리켜 교언 영색하는 자라 표현했습니다. 진실된 마음 없이 오직 이익만을 좇는 행동은 개인적인 관계를 파괴할 뿐만 아니라 자신이 속한 공동체 전체의 신의를 무너뜨리고 사람들 사이에 깊은 불신을 조장하는 가장 해로운 행위입니다. 진실된 마음 없이 이익을 좇는 이들은 종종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는 것으로 자신의 입지를 다지려 합니다. 타인의 단점을 끄집어내어 이야기하고 그것으로 대화의 즐거움을 얻는 자야말로 가장 멀리해야 할 유형의 인간입니다. 저는 특히 기나긴 유배지의 고된 세월 속에서도 두 아들에게 보내는 편지를 통해 벗을 사귀는 법에 대해 조언하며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을 절대 가까이 하지 말라고 반복해서 강조했습니다. 제게 있어 말이란 한 사람의 내면의 세계가 밖으로 드러나는 통로와 같았습니다. 따라서 남을 헐뜯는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쉽게 내뱉는 사람은 그 내면에 이미 시기심과 비뚤어진 마음, 그리고 열등감이 가득 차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런 사람과 가까이 어울리는 것은 마치 독이 든 항아리를 바로 곁에 두는 것과 같아서 언젠가는 반드시 그 독기운에 자신도 모르게 물들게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험담을 즐기는 이들의 행동 패턴을 자세히 살펴보면 몇 가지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단점이나 부족함을 감추기 위해 타인을 깎아내립니다. 다른 사람의 흠집을 들추어냄으로써 상대적으로 자신이 더 나은 사람인 것처럼 보이게 만들려는 비겁한 속셈입니다. 이러한 행동의 근본에는 타인의 불행과 고통을 통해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하려는 아주 이기적이고 미성숙한 심리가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행위의 가장 큰 문제점은 관계를 파괴하고 걷잡을 수 없는 불신을 만들어낸다는 데 있습니다.
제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는 믿음, 즉 신을 바탕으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했듯이 험담과 이간질은 바로 이 신의를 정면으로 깨뜨리는 행위입니다. 한 사람에게는 다른 사람의 험담을 하고 돌아서서는 그 사람에게 또 다른 이의 험담을 하는 식으로 사람들 사이를 오가며 서로를 의심하게 만듭니다. 결국에는 아무도 서로를 믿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건강했던 공동체는 서서히 병들고 무너지게 됩니다. 저는 이를 두고 한 사람의 혀가 수많은 칼보다 더 무섭게 사람을 해칠 수 있다고 표현했습니다. 오늘 그대의 귀를 즐겁게 해주었던 그 험담은 내일이 되면 그대를 겨누는 날카로운 화살이 되어 반드시 돌아올 것이 분명합니다. 이렇듯 남을 헐뜯는 말로 관계를 파괴하는 사람만큼이나 개인의 발전을 저해하고 삶 전체를 무기력하게 만드는 이들 또한 멀리해야 합니다. 바로 배움과 성장에 대한 의지 없이 현실에 안주하며 불평불만만 늘어놓는 사람입니다. 제 삶 자체가 배움에 대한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본보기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억울한 모함으로 인해 십팔 년이라는 기나긴 세월을 전라남도 강진이라는 낯선 유배지에서 보내야 했습니다. 모든 것을 잃고 깊은 절망의 나락에 떨어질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좌절하거나 세상을 탓하며 시간을 헛되이 흘려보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는 그 고통의 시간을 학문 연구와 후학을 양성하고 저서를 집필하는 기회로 삼았습니다. 이것은 인간이 처한 환경이 아니라 그 환경을 대하는 의지와 태도가 삶의 방향을 결정한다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변에는 이러한 성장의 노력을 거부하고 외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지식을 배우거나 자신을 발전시키려는 시도 자체를 귀찮아하면서 자신의 정체된 삶에 대한 불만을 끝없이 토로합니다. 그들의 불평은 결코 자신을 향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성공하지 못하는 이유를 불공평한 세상 탓, 운이 없는 탓, 혹은 주변 사람들 탓으로 돌립니다. 내가 여건만 좋았다면 혹은 누구누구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되었다는 식의 변명을 늘어놓으며 자신의 나태함과 무기력함에 대한 책임을 끊임없이 회피합니다. 이러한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는 것이 위험한 이유는 그들이 내뿜는 부정적인 기운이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전염병처럼 나쁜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성장을 포기하고 불평만 늘어놓는 태도는 결국 타인의 배려와 친절을 당연하게 여기는 염치를 모르는 마음에서 비롯되기도 합니다. 사람과 사람이 만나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데 있어 가장 바탕이 되어야 하는 것은 서로에 대한 존중과 예의입니다.
저는 특히 타인의 배려와 호의를 당연한 자신의 권리로 여기는 사람, 즉 염치를 모르는 사람과의 관계는 반드시 피해야 한다고 경고합니다. 이러한 사람과의 관계는 한쪽의 일방적인 희생과 감정 소모만을 요구하기에 결코 건강하게 지속될 수 없으며 결국 마음에 큰 상처만을 남기게 될 뿐입니다. 제가 벼슬아치가 백성을 다스리는 도리를 담은 책인 목민심서를 통해 공직자의 자세를 끊임없이 강조한 것도 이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그 핵심은 백성을 귀하게 여기고 그들을 위해 봉사해야 한다는 것이지만 그 근본에는 모든 인간관계는 상호 존중을 바탕으로 해야 한다는 깊은 생각이 깔려 있는 것입니다. 제가 특히 중요하게 여긴 개념 중 하나가 바로 염치입니다. 염치란 스스로를 부끄러워할 줄 아는 마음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미안해하며 남에게 폐를 끼쳤을 때 부끄러움을 느끼는 인간의 기본적인 도리입니다. 또한 남에게 신세를 졌을 때 고마움을 알고 그것을 어떻게든 갚으려는 마음가짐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염치가 없는 사람은 이러한 부끄러움이나 고마움을 전혀 느끼지 못합니다. 그들은 타인의 시간, 노력, 그리고 친절을 마치 자신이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인 것처럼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뿐입니다. 이런 사람과의 관계가 파괴적인 이유는 그들이 상대방의 선한 마음을 결국 고갈시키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순수한 마음으로 배려와 친절을 베풀었던 사람도 감사할 줄 모르는 이기적인 태도가 반복되면 점차 지치고 깊은 회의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의 진심을 알려거든 그의 말이 아닌 행동을 보아야 합니다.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서 해야 할 일을 하고 자신이 뱉은 말에 끝까지 책임을 지며 받은 호의에 진심으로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만약 그대의 곁에 말만 앞세우고 이익에 따라 태도를 바꾸며 남을 헐뜯기를 좋아하고 배움을 게을리하며 타인의 배려에 감사할 줄 모르는 이가 있다면 그것은 분명한 경고 신호입니다. 그런 인연을 정리하는 것은 냉정한 행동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보호하고 더 나은 삶을 향해 나아가기 위한 현명하고 용기 있는 판단입니다. 실체가 없는 말과 진심이 없는 관계에 더는 그대의 귀한 마음과 시간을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그 대신 비록 말은 어눌할지라도 행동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이들과 교류해야 합니다. 그런 이들과의 관계 속에서라야 비로소 우리는 건강한 신뢰를 쌓고 함께 성장하며 안정된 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그가 하는 말의 화려함이 아니라 그가 보여주는 행동의 꾸준함과 책임감에 달려 있음을 부디 명심해야 합니다.